배려란 주위 사람이나 사물에 관심과 애정을 기울이는 것입니다. 배려하는 마음으로 일을 하면 매사에 주의를 기울이고 최선을 다하게 됩니다. 사람들을 기꺼이 돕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존중하는 태도로 그들을 대하게 되며 사물을 보다 조심스럽게 다루게 됩니다. 배려는 세상을 좀 더 안전한 곳으로 만들어줍니다. 배려의 미덕은 우리 안에 있습니다. 당신 자신, 주위 사람들, 그리고 이 지구에 관심과 애정을 가져주세요. 이야기할 때는 상대방의 눈을 보고 그들이 하는 말을 경청하세요. 물건을 조심스럽게 다루세요. 자신이 돌보아야 할 사람이나 사물을 부드럽게 대하세요. 자신의 몸을 소중하게 다루세요. 열정과 탁월함의 미덕을 함께 발휘하세요. 이렇게 다짐해 보세요. 나는 다른 사람과 나 자신을 배려합니다. 나는 세심한 주의를 기울입니다. 나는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